1. 고도근시 녹내장을 알아볼까요? 일반적으로 마이너스 6.0 디옵터 이하의 근시 또는 안축장이 26 이상인 경우를 말합니다. 안구가 길어져 망막, 시신경, 맥락막 등이 얇아지고 변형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 망막박리, 황반변성, 녹내장 등의 합병증 위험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녹내장이란 시신경이 손상되어 시야가 점차 좁아지는 질환을 말합니다. 대부분 안압상승이 원인이나 고도근시 녹내장은 정상 안압 녹내장인 경우가 많습니다. 초기에 자각 증상이 거의 없고 시야가 점차 좁아지면서 실명 위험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젊은 나이에도 발생 가능하며 안압 정상 또는 경미한 상승이 있습니다. 안축장이 길고 시신경 주변 구조가 변형돼 정확한 진단이 어렵고 진행 속도도 경우에 따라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안압 하강제 점안약을 써서 안압을 낮춰 진행을 늦춥니다. 시신경 OCT, 시야 검사, 안압 측정, 안축장 측정 등 정기적 검사를 합니다. 생활관리는 1. 눈에 압력을 주는 자세 피하기, 예 엎드려 책 읽기. 2. 규칙적인 수면과 운동. 3. 카페인 흡연 자제가 필요합니다. 커피는 하루 2잔 이상 마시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고도근시 녹내장은 고도근시 환자에게서 발생하는 시신경 손상성 질환으로 진단이 어렵고 진행이 빠를 수 있으므로 정기적 검진과 조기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